간단하고 쉽고 가장 효과적인 수기요법을 알려드리는 강스카이로테라피의 강규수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왜 디스크가 잘 발생되느냐, 어, 허리 디스크가 라고 질문하신 분이 계신데 거기에 대해서 제가 답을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체형에 관한 어떤 부분도 이 전화로 상담하면 제가 영상을 찍어 올려서 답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허리 디스크는요, 어, 이렇습니다. 좀 가까이서 보면요. 자, 허리 뼈 자체를 조금 알아야 이제 디스크를 예방할 수 있는 노하우가 생겨요. 자, 여기가 이제 우리가 spinous process, 극돌기, transverse process, 횡돌기 이래 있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 vertebra 추체가 있고, 여기 디스크, 추간원판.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유두돌기, 엄마 젖꼭지처럼 생겼다 유두돌기가 있습니다. 자, 흉추는 유두돌기가 없는데 요추는 유두돌기가 있어요. 그 다음에 어, 경추, 흉추보다 크고 장대하다, lumbar. 요추는 다섯 개의 뼈로 이루어져 있고 신경은 다섯 쌍인데, 자, 보세요. 여기 보면은 신경이 spinal nerve root 신경이 나오잖아요. 이 신경이 어떻다 이렇게 디스크가 삐져나오면 누르는 거예요. 그럼 어떻다? 이와 연관된 부위가 쫙 신경이 내려가거든요. 이렇게 내려가면 어떤 통증을 느끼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 신경이 누르고 있는 이 디스크가 왜 삐져나오느냐, 거기에 대해서 오늘 구체적으로 설명하고요. 이 신경이 어, 눌리는 이 디스크가 삐져나와서 신경이 누르게 되는데, 이 디스크가 삐져나오게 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되느냐, 어떻게 해야 되느냐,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다는 거죠. 자, 그래서 첫 번째 조건은 이, 어, 앞에는 우리가 전종인대가 있고요. 뒤에는 후종인대가 있습니다. 전종인대보다 후종인대가 약합니다. 그래서 디스크가 뒤쪽으로 자주 삐져나와요. 그 다음에 전종인대 쪽으로 디스크가 삐져나오면은 통증이 있다 없다? 통증이 없습니다. 왜냐? 전종인대 쪽은 신경이 없잖아요. 후종인대 쪽에 신경이 있어요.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통증이 있는 거예요. 신경이 있다는 거는 뭐다? 말초신경이 눌리던 메인 신경, spinal nerve root 신경근이 눌리던 아버지 신경, 아버지 신경이 눌리던 여기서 연결되어 나오는 새끼신경이 눌리던 어떻게 눌리면 통증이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어, 우리가 전종인대는 여기 신경 레벨이 없기 때문에 튀어나와도 괜찮은데, 후종인대 쪽으로 디스크가 튀어나오면 통증이 있단 말이죠. 자, 그러면은 요것을 예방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근본적으로 여기 코어 근육, 근육, 허리를 지탱하는 이 근육은 이렇게 이렇게 있다라고 가정하면 이렇게 강화를 시킬 필요가 있어요. 그러면 어떻다? 삐져나오는 디스크가 밀고 나오는, 밀려 나오는 것을 예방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코어 근육, 요추의 중심 근육을 강화시킬 필요가 있다. 그럼 뭐야? 엑사이즈 운동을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또 보시면은 이런 특징이 있어요. 요추는 굴곡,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숙이는 게 굴곡이잖아요. 뒤로 이렇게 가는 게 신전이잖아요. 굴곡과 신전에는 이 요추가 강해요. 그런데 비틀림에는 약해요. 그러면은 지금 이제 겨울철이라 이제 주부님들이 김장을 많이 하게 되는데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자, 보세요. 김장을 하다가 옆에 있는 배추를 이렇게 해가지고 덜 드는 수가 있어. 이렇게 하다 보면은 비튼 상태에서 무거운 걸 들면은 이 디스크가 잘 삐져나와요. 아, 그렇구나. 내가 평소에 운동을 하지 않고 허리 근육도 약화된 상태에서 허리를 비튼 상태에서 무거운 걸 드니까 이 디스크가 올 수가 있구나. 그걸 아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쓴 책에도 보면은, 자, 가까이 와보세요. 제가 쓴 책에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죠. 여기 보면은 굴곡과 신전에는 어떻다? 강한데 요추가 비틀림에, 이 비틀림, 비틀림에는 약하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비틀림에는 약하다. 그래서 비틀림에 허리를 비틀어서 힘을 쓰는 동작을 조심해라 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평소에 디스크 예방하고 요통을 예방하기 위해서 간단한 운동을 알려달라. 어, 몇 가지 알려드리죠. 자, 모델 앞으로 오세요. 그래서 평소에 근육 강화를 시키는 것은 상당히 중요하다. 그래서 제가 항상 그런 말씀 드리잖아요. Exercise is gold, 운동은 금이다. 이런 말씀 드리잖아요. 자, 첫 번째 운동은 다리 굽힙니다. 자, 허리를 높이 듭니다. 내립니다. 다시 높이 들고 내리고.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렇게 해보시면은 여러분들 댁에서 운동하면서 이제 허리 근육을 만져보세요. 허리를 드는 순간에 허리 근육이 이렇게 있던 것이 탁 힘이 들어가요. 또 이렇게 내릴 때 이렇게, 오를 때 이렇게, 내릴 때 오를 때, 내릴 때 오를 때 하면서 근육이 자꾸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만들어진 근육이 허리를 지탱하게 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운동. 자, 만세를 부르시고요. 자, 이제 다리를 모으고 좌우, 좌우 균형되게 허리 운동을 해주는 거예요. 하나, 둘, 하나, 최대치까지 가고요. 둘, 그렇지. 하나, 둘, 자, 바로, 자, 이렇게. 그럼 허리를 좌우 밸런스를 맞춰준다는 거예요. 자, 보가위로 엎드려 보세요. 자, 한 가지 더 해볼게요. 자, 다리를 펴서 오른발을 높이 들어보세요. 바로 왼발을 들어보시고, 둘, 오른발 하나, 왼발 둘, 오른발 하나, 왼발 둘. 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좀 더 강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두 발을 동시에 드는 거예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 운동을 하시면 허리 근육은 당연히 강화가 되고, 어떻다? 뭐 여기 이상근 같은 근육들, 그죠? 어, 강화가 되죠. 그래서 어, 우리가 디스크에 걸리지 않으려면은 어떤 것을 주의해야 되느냐? 아, 디스크는 비틀림에 약하구나. 그 팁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어, 우리가 어, 수기요법을 잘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경험이 많아야 돼요. 이런 말 있잖아요. 일본의 유명한 의사가 아, 병원의 젊은 친구가 수술을 너무 잘해요. 그래서 아, 저 친구는 나의 사위로 삼아야 되겠구나 생각하고 이제 병원 원장이 하루는 그 젊은 의사 집에 놀러 갔대요. 가니까 어때요? 수술을 그렇게 잘하는 자기 부하 의사가 집에서 동물들을 해부, 동물, 소나 말이나 강아지나 고양이나 이런 것들, 동물들을 해부를 엄청나게 많이 해보고 있는 광경을 발견하게 됩니다. 인간도 동물이잖아요. 그렇죠? 네. 생각하는 동물. 그래서 어, 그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사람의 해부를 잘하고, 해부를 잘하니까 다 수술을 잘하게 되는 거죠. 그런 내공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어, 우리 수기요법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많은 경험이 있어야 돼요. 핵심적인 관리만 딱딱딱딱 해가지고 제가 하루에 제일 많이 관리한 적이 칠십 명까지도 해봤습니다. 제가. 믿어지십니까? <laughs> 우리 학생들이 저 손을 보면은 여자 손 같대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최고참인 이 강 교수가 여자 손 같은 손으로 어떻게 하루에 칠십 명까지 관리한 그런, 어, 관리를 했을까요, 여러분? 그게 기술입니다. 그게 내공입니다. 그래서 많은 경험을 해보면은 알게 됩니다. 어떻게 간단하고 쉽고 가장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이론만 가지고는 안 됩니다. 책상에 앉아서 뭘 합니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동물 해부를 제일 많이 해본 사람이 사람 해부도 잘하는 거예요. 비교를 하자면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의 수술을 어, 세계 원탑, 어, top tier 수술이 있어요. 뭡니까, 여러분? 미국 사람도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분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수술, 그 수술 받아요. 뭐 두뇌 수술 아니에요. 두뇌 같은 건 미국으로 가요. 근데 어때요? 위암 수술은 미국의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분들은 우리나라에 와서 위암 수술을 받아요. 왜 그러냐? 우리나라 사람들은 맵고 짠 음식을 많이 먹어. 그래서 위암이 많대요, 세계적으로. 미국보다 훨씬 많대요. 그러나 어때요? 종합병원의 의사들이 위암 수술을 많이 했을 거 아닙니까? 경험이 많을 거 아닙니까? 수술을 잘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미국에서 경제적으로 여유 있는 사람들은 위암이 나면 우리나라 와서 수술을 받는다니까요. 팩트입니다, 여러분. 이해가십니까? 요즘 월드컵 하는데 왜 브라질이 공을 잘 찹니까? 영원한 우승 후보 브라질 왜 그럽니까? 내가 아는 축구 감독이 계신데 그분도 제가 교조를 했어요. 그런데 그분 말씀이 브라질에 축구 유학을 가니까 휴지를 휴지통에, 아, 휴지를 휴지통에 집어넣을 때도 브라질 사람들은 발로 차가 넣는답니다. 그만큼 축구가 일반화되어 있다. 보편화되어 있고. 그러니까 생활 자체가 축구라는 거예요. 그래서 브라질 사람들이 축구를 잘하는 거예요. 예? 자기 부모님이 돌아가셔도 울지 않으면서 축구 지면 운대요, 브라질 사람들은. <laughs> 그 정도입니다. 무슨 말이냐? 수기요법의 대가가 되기 위해서도 여러분들이 수기요법의 바다에 흠뻑 빠져야 되는 거예요. 강스카이로 테라피를 알면은 수기요법의 정상이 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누르신다면은 더 멋진 영상을 구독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